시. 신상이 나왔죠?
신상.
네. 뭘까요?
어, 뻘쭘해.
아, 진짜 어떡해. 나 이거부터 먼저 먹어.
어떤 거요?
무한 야채 참치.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들려줘야지. 음. 가까이서도 보여주고.
아, 근데 역시 먹어본 적이
뭐야? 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보여주고.
짜란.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지수. 냄새 이상해.
냄새 좀, 난 좋은 것 같아.
좋다고? 곰팡이 냄새가 나네?
음,
그냥 감자칩이네.
음,
그지 않아? 딱히 야채 참치 맛이 하나도 없는.
그냥 딱 무난한 감자칩 맛.
음. 야채 참치는 모르겠고. 그리고 우아한 콩칩.
손 이거 봐.
그러니까 원래 소금 중심이야.
아, 손
음.
음,
무슨 맛이에요?
이거는 살짝 와사비가 섞인 바삭 맛. 아, 살짝 진짜 와사비 맛 나는데요.
와사비가 왜 있어? 콩칩인데.
아, 진짜로 살짝 와사비 맛 나.
그런가?
음.
네. 다음에 먹는 걸로. 끝.
인사 좀 해줘.
안녕히 계세요.